おいしい。
됐어? 안 찍은 것 같은데?
아니, 이게 각도 조절이 쉽지 않은데? 예. 물놀이하고 짜뚜짝 갈 거임.
갑시다. 밥을 먹으러 가자.
그 내 졸이시는 것 같은데.
응? 헐, 뭐야?
모르겠어? 신었는데 큰 걸? 이게 어떡하지 얘? 얘 진짜 어떡하지? 찍었어? 찍고 있었어?
어.
찍어줘야 돼. 대단하네 진짜 보이지.
엄청 큰 걸 신고 그냥 막 걸어다녀.
와 진짜 무감각의 인간이다. 무감각의 인간. 아니.
<laughs> 너무 웃겨.
이제 이거 안 챙겨도 돼? 응, 응, 응. 땀나고 계시는데 혹시?
아니 저기 한번 서볼래? 아, 잘 나온다.
야야, 예쁘다, 야.
아니야 아니야 이쪽. 아니 앞으로 살짝 살짝 앞으로. 됐어. 이거야.
됐어. 오케이. 찰리브라운 귀여움. 들어갑시다. 나도 모르겠어요.
이게 뭐니?
열심히 찍네, 되게.
왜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?
좋은 거 아니야? 이제 성공 욕심이 있는 거거든. 근데 자꾸 나를 찍어서 짜증나게 하고 있어.
아, 이거를 유...
아, 예쁜 사람을 찍어야 약간.
잘 이렇게?
미안해, 알았어, 알았어.
야, 시원한 콜라, 콜라, 콜라도 시키자.
콜라 콜라 콜라.
아, 맥주 먹자.
맥주 안 먹어? 아, 맥주 맥주 가자.
자,
그래, 맥주.
맥주가
왜? 아, 나 한번 찍어볼게.
Excuse me.
싫어. 아니 왜 싫어? 난 창.
창비야.
Big size, 어.
빅살.
얼마나. 여긴 어디죠?
여기는 찰리브라운 레스토랑입니다. 맥주 마실 거예요.
짱 큰 맥주.
무슨 이거 원래 이게 없었나?
이렇게. 짱큼, 왕큼. 이 오빠, 이 오빠도 얼굴 짱큼.
이거보다 작아.
좀 너무 귀여운데?
그니까 훔쳐가자.
사진 찍을래.
훔쳐가자.
맛있어 보이죠?
모닝글로리예요.
대박이다. 와.
저 저거 삼각대 있잖아.
삼각대 있는데 꺼내 귀찮아. 꺼내줄래? 어, 꺼내줘야 되나?
지금 보이지? 열정이 없어. 너 그렇게 하면
어.
이 맥주가 맛있어.
스타가 될 수 없어.
내 얼굴이 너무 나온다. 씨.
너무
왜? 먹고 나서 시원할 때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콩가.
와, 나 솜땀 처음 먹어봐. 저 솜땀 처음이에요.
쏨땀.
드세요.
이것은 쏨땀.
맛있는데?
음, 맛있지?
나, 나 태국말 너무 어려워. 아예 모르겠어.
네.
응.
맛있는 솜땀이야.
호두 맛이 너무 많이 나요.
이거 뭐야, 오이야?
근데 맛있다.
맛있어?
시원하지 않아, 근데.
오이야, 오이?
아니, 파파야. 근데 너무 고소해.
나 이것만 하고.
어때, 어때, 맛있지?
여기다 두고 너네 둘만 먹어. 너 안 먹을 거잖아.
아니, 이거 진짜 맛있어.
몰라. 이거 음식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.
맛있는데?
네.
맛있.
튀긴 에그, 에그 튀긴 무슨 볶음면 무슨 밥, 팟타이.
무향.
음.
어.
나는 베트남 음식이 더 잘 맞는 것 같아.
먹어볼게요. 약간 라면 땅 먹는 느낌?
아.
음, 근데 맛은 있어.
응, 맛은 있어. 그냥 팟타이
아, 맥주가 근데 쭉쭉 들어가는 거야. 좀 조심해서 먹어라. 나? 이건 이거 뭐야?
새우 갈리 어쩌고 그건가?
음. 심지어 빨간 물이야.
생각을 못하겠어.
어. 한국 애들이 따, 따먹고.
오십. 해보시오. 해볼게요.
잠깐만요, 아직. 네. 과연 한 번에 나올지.
야, 근데 이거 동전 어디다 넣는 거지?
제발. 제발. 뭐야? 이상한 거야?
귀엽긴 해.
Sit.
아, 뭐야.
여기 있다.
없는 앤데 뭐야. 여기 없어.
<laughs> 왜 사기쳐? 아, 여기 다 있네. 이거네, 희지야.
아,
여기 있는 애들이 나와야 되네. 야, 이거 귀엽, 귀여운데?
아, 어, 한 세 번, 한 세 번만 더 하면 안 되겠지? 근데 돈이 없어. 천바트. 아, 마키아토.
오렌지 아메리카노.
오렌지 아메리카노?
진짜 아메리카노.
너무 덥습니다.
넓던데? 나 오토바이 타고 오는데.
너무 더워요. 진짜 해가 너무 싫어. 해가 너무 뜨거워. 아니, 그 있잖아, 오빠, 우리 에어포트에 짐 맡길 때 짱구 이거 불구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던 거 있잖아. 그래서 걔 뽑고 싶어서 뽑았는데 무슨 짱구 나왔게?
무슨 짱구가 나와?
이거 나왔습니다. <laughs> 네, 불교 짱구 내놓으시라고 이거.
쇼핑이 없어? 짱나게?
그니까.
흔해 빠진 게 왜 없는 거야?
여기 약간 이틀 연속으로 와야 할 것 같아. 하루만에 다 절대 못 본다. 가시죠. 또 대보니까 다르네.
미디움해?
어.
너네
아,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들어갑시다. 줄이야?
추워.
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데?
얼굴이 진짜로 크기 때문이지. 우리 여기서 사진을 찍을 수는 있을까?
어? 여기는 왜 이렇게 촉촉거리고 있어?
그니까. 이런 데서 키스하시는 게 낭만이신 것 같아.
그래. 아, 시원해.
<laughs> 왜 저러는 거야?
어, 어,
왜 그렇게 해?
진짜 시원하다, 와.
내가 볼 때 너 씻었어야 돼. 아까 씻었어야 지금 덜 찝찝할 거야.
아, 텐션이? 아, 맞아, 맞아.
한 번에 끝에 잡고 뻥. 하나, 둘, 셋.
나 이렇게 따주면 안 돼?